아멘. 세상 참 좁다라는 말이 있어요. 예, 우리가 일상을 살다 보면 이제 어떤 분을 한번 만났는데 알고 봤더니 뭐 아는 분의 또 아는 분, 한 다리 건너면 되게 친한 분, 그러니까 굉장히 쉽게 그런 만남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들 만날 때도 그런 것 같아요. 어떤 분을 만나서 뭐 이야기하다 보면 제가 아는 분과 또 친하게 잘 지내시는 분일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떨까요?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가 느끼는 게 뭐예요? 아, 참 착하게 잘 살아야겠다. 왜냐하면 이 괜히 만나서 제가 누군가에게 잘못했으면 이 사람과 만남 속에서 제 삶에 대해서 평가가 좋지 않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든 누구든 어떻게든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 제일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하나님, 우리 믿음의 사람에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내게 오늘 하루 주시는 이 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하루고, 만나는 사람 모두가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다면 가능한 이 사람들과 함께 잘 지내야 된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축복의 통로이기 때문이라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은 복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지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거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이왕이면 축복만 하고, 이왕이면 축복만 받고 축복을 주고, 그런데 중요한 건 나를 저주할 사람들이 저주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자리. 어쩌면 오늘 본문의 자리가 그런 자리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브라함이요, 17장에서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취합니다. 이삭이다, 이삭. 너 아들 낳을 거야. 아브라함은 아니에요. 하나님, 그냥 저는 그냥 이스마엘이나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야, 내 이스마엘도 크게 해줄게. 너는 말이다, 아들을 낳을 거야. 너와 사라의 몸에서 아들을 낳을 거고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할 거야. 사실 지금 거의 23년, 24년 정도가 지난 상태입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24년 동안 기도하신 적 있으세요? 24년 동안. 아니, 아들을 주기로 하셨고 그 아들 주기로 했다는 음성을 듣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음성 듣고 들어왔는데 24년간 교회 성도들을 보다 보면 어떤 분들이 있냐면 처음에 교회 어떤 처음에 은혜를 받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있다가 오래 못 버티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를 떠나갑니다. 왜 떠나가냐면 교회 와서 자기가 기도하면서 바라는 게 있어요. 바라는 게. 근데 그 바라는 게 이루어지지 않아. 근데 1년 정도? 1년이면 자기 생각에는 최선을 다해서 나름대로 자기 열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다 응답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막 물질을 위해서 또는 건강을 위해서 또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를 1년 동안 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지쳐버립니다. 아, 하나님 없는가 보다. 이거 아닌가 보다. 분명 예배 때 감동이 있어서 그 감동으로 기도했는데 그 어떤 감동의 기쁨도 누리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가는 겁니다. 뭘 보고 다녔기 때문일까요? 그 자신의 바램만. 오늘 근데 아브라함은요, 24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24년의 시간. 아무런 응답이 없어도 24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대단한 건 이거 하나죠. 응답이 없어도 24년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구속이라는 자리, 하나님 우리를 구속하셨다라는 이 구속의 자리는 항상 여러분 무엇이 뒤따라다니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이걸 같이 가는 거예요. 가만 보세요, 여러분. 가만 보면 아브라함 지금까지 아무런 어려움과 아무런 힘든 시간을 뭐 있었어도 하나님께서 다 개입하시고 도와주셨잖아요. 24년의 시간이 하나님이 함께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구속하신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돌아보면 너무 좋잖아요. 어제도 우리 사역반 나눔을 하면서 제가 이제 그저께 해서 이제 목사님들과 나눔을 하다가 참 제가 1년에 한 2번 정도 노회 안에 이제 젊은 목사님들끼리 모여서 이제 목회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깨닫기도 하고 또 궁금하게 묻기도 하고 굉장히 좋은 모임이에요. 근데 다녀오면 굉장히 마음의 힐링도 되고 또 힘도 납니다. 근데 그 안에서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께서 처음에 개척을 하고 3개월 동안을 하루에 100가정도 넘게 축호전도를 하면서 문을 두드리고 욕을 먹고 쫓겨나고, 문을 두드리면 심지어 어떤 집에서 뭐 몽둥이를 가지고 쫓아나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계속. 근데 정말 아내와 둘이 개척을 해서 그렇게 막 하루에 100가정을 넘게 움직이고 길거리에서는 하루에 뭐 3,000장, 7,000장의 전도지를 나누고 했는데도 3개월이 지났는데 아무도 안 오더라는 거예요. 아무도 안 오더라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기도할 때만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럴 거면 저 그냥 데려가세요. 왜냐면 할 거 다 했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데 아무도 오지 않고 그렇게 있어야 되는 그 자리가 너무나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제 이 시간을 보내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보내고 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문득 성도들 가정이 조금씩 오는 거죠. 그러니까 올 때 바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10명만요, 20명만요, 30명만요, 50명만요. 근데 지금 그 교회가 지금은 이제 한 400, 500명 나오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많이 성장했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듣다가 문득 아우, 저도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 교회 처음 왔을 때 그때 오자마자도 코로나가 터지고 성도들도 많지 않고 그때 제가 했던 기도가 있거든요. 하나님, 100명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100명만 나오면 전 다 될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럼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작년쯤부터 저희 성도들이 한 100명이 넘었거든요. 장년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서 보니까, 야, 여러분 지금도 저는 바라는 게 많습니다. 하나님 이것도 좀 주셔야 되고 저것도 좀 주셔야 될 것 같고, 아 이것도 좀 채워줘야 되고. 그런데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이미 제가 이야기하고 간절히 간구했던 것들을 다 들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24년이라는 시간이 아브라함에게는 아들 하나의 모든 것이 꽂혀 있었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그에게 이미 다 주었어요. 특별히 이삭도 주기로 하셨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약속을 붙들고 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어떤 세 사람이 나타나는데 아브라함이 가자마자 거기에 막 무릎을 꿇고 막 집에 있는 극진한 것들 가져다가 막 섬기는 거예요. 아무리 고대 근동이, 아무리 고대 유목민들이 이 손님 접대하는 것을 아무리 환대하는 것을 즐기는 그런 민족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이 유대에 있는 그게 있어요. 밤에 찾아온 손님을 그냥 보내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유목하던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루하루 움직이다 보니까 정처 없이 가는 그 하루하루의 삶을 공평한 삶의 보응을 받는다는 생각이 있어요. 자기들이 누구를 환대하면 자기들이 이동하는 곳에서 환대받는다. 심지어는 적이라고 할지라도 이 자기가 어떤 환대를 하면 마음이 바뀔 수도 있다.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이 고대 근동 중동의 패권은 아브라함이 쥐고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이전에 롯을 구하면서 그돌라오멜을 무너뜨리고 어떻게 보면 최강국을 무너뜨리고 이 지역, 이 중동 지역의 가장 강력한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아브라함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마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세 사람이 오는데 이 모습이 범상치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극진히 대접을 하는 것. 그래서 혹시 적이라 할지라도 내가 대접하고 잘 섬겨서 저 사람의 마음을 감동 감화시켜서 오히려 적이 친구가 될 수 있는 이러한 마음들로 처음에는 시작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하루 살다 보면 나에게 너무 잘해줘서, 그러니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맞죠, 여러분? 여러분 얼굴 표정 보면 교회 나올 때마다 어떤 분이요 막 집사님 막 이러잖아요. 이러 그분요 보고 싶어져요. 그죠? 교회 가면 그분이 꼭 나만 보면 막 집사님 오셨구나 와 막 이러 좋아하잖아요. 그럼 그 기대가 돼요. 근데 어떤 사람 오면서 인사도 잘 안 하고 그냥 뭐하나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 사람은 좀 불편해.
여러분, 사람이요, 뭐요? 이미 먼저 내가 마음이 좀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와도요, 만약 제가 어디 가는데 막 와 목사님 이러면 갑자기 마음이 확 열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거예요. 누군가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는 뭘 원하냐면, 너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사람이라면 저들이 나에게 저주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는데 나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아요. 신앙 성장의 1단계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 저 사람이요, 하나님께 막 던져. 처음에는 막 저 사람 저 괴롭게 하고요, 저 사람 저 어렵게 해요. 막 근데 오늘 보니까 어이구, 저 사람 큰일 났어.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잖아요. 아유, 나 건드리면 큰일 나는데, 이거 큰일 나는데. 왜? 내 하나님의 사람인데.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 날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자꾸 나를 괴롭히면 저 사람 큰일 날 텐데 하다 큰일 나요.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아, 통쾌하다. 막 역시 하나님 살아계신다. 저 사람은 그냥 쫄딱 망했다. 그게 기분이 좋던가요? 아니더라고요. 목회를 하다 보면서 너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분들이 신기하게 야, 어떻게 저렇게 일을 당하지 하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그때 좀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아, 내가 그때 나를 좀 괴롭힐 때 내가 좀 더 넓고 내가 좀 더 깊어서 저분을 잘 내가 품고 저분에게 좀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면 저분의 끝이 좋지 않을 수 있을 수도 있었는데 좀 내가 조금 더 좋은 것을 주었다면 저분을 좀 바꿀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그러죠. 지금 여러분을 막 괴롭히는 사람이 있죠. 여러분을 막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죠. 그냥 그분이 쫄딱 망했으면 좋겠어요. 막 가정이 풍비박산 나고 막 아프고 막 누워있고 막. 그럼 여러분 그러겠어요? 아, 역시 봐, 나 건드리니까 저 사람 한 방에 갔네. 여러분 이렇게 얘기, 그걸 자랑하는 게 더 우매하고 미련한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하나의 모습은 뭐예요? 누가 될지 몰라도, 혹시 저 사람이 나에게 적인지 아군인지 몰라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을 마음 다해 환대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2절에 보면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부지 중에 뭐예요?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막 아브라함이 하나님인 줄 알고 천사인 줄 알고 섬긴 줄 알죠. 아니라는 거예요. 천사인지 하나님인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마음 다해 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예수님이 심판의 때가 있는데 그때 양과 염소를 구분하신대요. 양과 염소를 구분하실 때 그때 양은 천국에, 염소는 지옥에. 근데 언제 주님, 이 양이라는 사람들 뭐예요? 나를 환대한 사람들이다. 염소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핍박했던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고 하거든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가 되었을 때에, 헐벗을 때에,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 나를 섬겼다. 그러자 양들이 얘기해. 저희가 언제 섬겼습니까? 언제 저희가 주님을 섬겼죠? 이웃을 너희가 섬기는 것이 바로 나를 섬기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환대의 기본의 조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섬기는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 그래서 뭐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내가 오늘 어떤 사람을 섬길 거예요. 내가 성품이 좋아 섬기는 건 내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오늘 내게 오는 사람들에게 환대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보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내 곁에 어려움 당하는 사람 또는 내 곁에 힘들고 어려움 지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왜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섬기냐? 4절, 오늘 본문의 4절, 4절 5절 보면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누구를 섬기든 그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이 상쾌하게 하는 것도요, 잘 개발되는 은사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섬기는 것, 사람들의 마음을 잘 헤아리는 것. 야, 저 사람 내가 말하기도 전에 내가 필요한 걸 다 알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섬기는 훈련도 받아야 돼요. 섬기고 섬기고 하다 보니까 섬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섬김을 받은 것 그대로 섬김의 훈련이 되면요, 정말 사람들을 잘 섬기게 되면요, 그들의 마음이 상쾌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 어떤 도구가 되는 거예요? 예배 나올 때요, 예배 나올 어떤 누군가가 여기서 안내를 쓰고 지나가는 얼굴을 보고 인사할 때, 막 반기고 할 때, 여러분 앉아있을 때 마음이 얼마나 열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럼 하나님과 예배하는 그분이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만난 도구로 우리가 사용되어져 가는 거예요. 개도 알아요, 여러분. 개도 자기를 환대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애들도 압니다. 초등부, 유초등부 애들도요, 어른 딱 보면요, 저 사람이 지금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다 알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난 예배자로 올 때는 우리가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섬김을 어떻게, 이 마음 다 상쾌하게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6절부터 8절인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급히 급히 장마이가 사라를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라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7절에 아브라함이 또 가축되어 있는 곳으로 어떻게 해요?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준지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여러분 지금 어떻게 해요? 섬김이요, 막 급박하게 가요. 막 그것도 누가 해요? 아브라함 직접 막 움직여요. 섬기는 것은요, 다른 누군가에게 넘기는 게 아니에요.
섬김의 자리는요, 내가 즉시 내 마음. 그래서 교회에도 다닐 때요, 그 있습니다. 저도 이런 게 다니다 어떤 분이 교회 주인 줄 아세요? 지나가다가 이 예배당 옆에 복도에 쓰레기 같은 게 떨어져 있잖아요. 정말 어떤 분은 그냥 지나가시는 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교회를 내 교회로 생각하는 분들은요, 즉시 보이는 대로 그것을 자기가 처리해요. 자기가 왜? 우리 집에 여러분 집 거실에 막 쓰레기 떨어져 있으면 그거 그냥 맨날 보면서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 계세요? 아니죠. 섬김의 자리는요, 내가 딱 보이면 내가 하는 거예요. 도와줄 일들이 보이면 내가 하는 거예요. 필요한 것들이 보이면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기로 작정하고 결단했으면 속히 그 일들을 감당해 내는 거예요. 그 일이 부지중에 일어나지만 이 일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의 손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 그 사람들을 그저 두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한번 그분들을 마음 다해 섬긴다면 그 섬김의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갚아주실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너에게 너는 축복받는 사람이야. 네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좋아야 돼. 근데 혹시나 너의 대적이라 할지라도 말이다, 그가 너에게 저주하다가 저주로 무너지지 않게끔 네가 그를 최선의 선으로 섬겨서 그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오히려 그 사람이 축복의 자리에 설 수 있게끔 우리를 부르신 이 자리, 오늘도 부지 중에라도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복을 나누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겐 하나님 마음껏 축복해 주십니다. 근데 하나님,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럼 그들은 저주를 받을 텐데, 왜냐, 약속대로라면 나를 저주하는 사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텐데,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깨어있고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모든 사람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잘 섬기라고 주시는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오늘 마태복음 25장에 너희가 나를 섬겼다, 너희가 나를 다 도왔다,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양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자리에 모든 자리마다 주님의 눈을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의 마음 담아 나아가 섬기는 자리에 기쁨과 감사로 넘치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